안녕하세요. 인생책방 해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특별하게 야외로 나와봤는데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책 요약이 힘이다 입니다. 아쉬운 점도 있는 책인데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요즘 요약 능력을 키우고 싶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요. 유튜브를 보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정말 많지 않나요? 이 책을 읽고 제가 그분들의 공통점을 찾았어요. 바로 본질을 간파해서 단순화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한국 사회는 어떤 것 같냐라는 누군가의 질문에 표준화된 욕망, 단일화된 욕망이 번져있는 곳이라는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아, 참 깔끔하지 않나요? 본질을 최대한 정확하고 단순하게 파악하는 것. 요약의 최종 목표는 정의를 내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그 정의는 각각 다를 것인데요. 정의를 발견하는 법도 책에 나와 있어요. 일단 뭐뭐는 땡땡이다 라는 공식에 대입을 해보는 것인데요. 조금 전 소개했던 한국 사회는 표준화된 욕망이 번져있는 곳이다 라고 말한 유튜버처럼 여러분들도 나만의 정의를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정의를 찾다 보면 사물을 다각도에서 바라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삶의 의미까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또 쉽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즘 재밌는 드라마 정말 많죠. 드라마를 보고 난 다음 머릿속으로 요약을 해보는 거예요. 책이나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돈키호테 다들 아시죠? 그 엄청난 두께의 돈키호테를 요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자는 출판사 서평을 찾아보는 방법도 추천하는데요. 편집자가 심혈을 기울여 요약했기 때문에 읽어보고 난 뒤 나라면 어떻게 요약했을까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훈련이라고 합니다. 저는 앞으로 드라마, 책, 영화를 한 단락으로 요약하는 연습, 그리고 사물을 보고 뭐뭐는 땡땡이다 라고 정의 내리는 연습을 해보려고요. 여러분들 같이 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